노사관계 이론 22년 출제 문제 해설입니다. 경제적 조합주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요. 경제적 조합주의는 경제적인 거에만 관심이 있다. 즉 돈에만 관심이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훨씬 기억이 편합니다. 노동조합과의 정치적 연합 특징으로 한다. 그럴 리가 없죠. 오직 경제적인 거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틀린 거 정답 1번이에요. 당연히 경영 참여 관심 없습니다. 그리고 오직 근로자의 근로조건을 포함한 생활조건의 개선과 유지에 관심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노사관계는 이해 대립으로 관계로 보고 있지만 이해 조정이 가능한 비적대적 관계로 이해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틀린 거 정답 1번입니다. 이원적 노사관계론의 구조를 바르게 설명한 거예요. 이원적 노사관계의 1차적 관계는 개별적 노사관계고요. 2차적 관계는 집단적 노사관계입니다. 그러니까 1차적 관계는 개별적이니까 경영대 종업원과의 관계고요. 2차적 관계는 집단적이니까 경영대 노동조합과의 관계입니다. 바르게 설명한 거 정답 3번에 해당합니다. 노사관계 주체를 노동자, 사용자, 그리고 정부로 규정하고 있는 노사관계 이론이요. 네, 바로 던롭의 노사관계 시스템 이론입니다. 정답 1번입니다. 다음 중 가장 적극적인 근로자의 경영 참가 형태요. 단체 교섭, 단체 행동, 노사협의회, 이건 모두 임금이나 근로조건, 복리후생 같은 부분에 해당하는 투쟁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근로자가 중역이 되거나 근로자가 감사역으로 활동하는 것, 이게 바로 제대로 된 근로자의 경영 참가 형태죠. 그래서 정답 4번입니다. 사회민주주의형 정치조직이 무력한 나라, 그리고 국가 차원보다는 개별 집단에서 복지제도가 광범위하게 시행되고 있는 나라, 바로 일본이죠. 정답 3번입니다. 일본은 실질적으로 자민당 독재에 가까운 나라고요. 유럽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나라는 3인당 사회민주주의가 굉장히 강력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일본은 국가 차원의 복지보다는 개별 집단의 퇴직금 우선으로 복지제도가 성립되어 있죠. 바로 일본입니다. 더불어 같이 외워야 될 나라요. 독일이요. 독일은 노사 간 공동결정, co-determination과 이라는 광범위한 합의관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독일과 노사 공동결정 같이 묶어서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내용 파트입니다. 교재에는 2002년부터 지금까지 20여 년간의 모든 문제를 분석해서 중복된 문제나 제도 등이 변해서 출제될 수 없는 형태의 문제, 그리고 난이도 조정을 위해서 출제한 지엽적 문제를 제거하고 2800여 개의 문제를 모았습니다. 이 한 권만으로 완벽한 수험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핵심 이론 파트, 그리고 단원별 완벽한 기출문제집 파트로 구성했습니다.
교보문고, 예스24 등 상용전자책 형태, 인쇄 가능한 PDF 파일 형태, 종이책 형태, 그리고 스마트폰 앱 형태 등 필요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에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